두피열 때문에 자꾸만 빠지는 머리카락. 가라앉는 볼륨감. 하, 관리도 안 되고 진짜 일났네. 머리카락 때문에 일났을 땐 일라이트 샴푸로 해결! 생명의 빛이라는 별명을 가진 일라이트. 고순도 일라이트 추출물을 닥터라이트 일라이트 샴푸에 가득 담았어요. 풍부하고 조밀한 거품으로 유해물질을 깨끗이 세정해서 두피열을 내려주고 쿨링감을 줘요. 머리카락들은 튼튼! 살아나는 풍성한 볼륨감. 약산성 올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으로 유해물질 걱정 없고 따로 린스할 필요 없이 부드러운 최상의 컨디셔닝까지. 닥터라이트 일라이트 샴푸.